씨가 일반인을 그 이질하고 쳐 밀었는데.
진짜?
이지랄 하면서
이렇게!
이렇게 이렇게
이렇게! 이렇게!
야, 왜 난 안 찍어? 근데 나 오늘 모자이크 좀 해야 돼.
아 모자이크 안 돼.
안 돼.
나오면은 안 해달라.
여러분, 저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?
왜냐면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. 우리 오늘 뭐 먹죠?
엽떡이요.
아 더 크게 해야지.
엽떡이요.
예. 야! 조용.
아 방금 어려웠어.
윤은보가 날 이렇게 만든. 너는 이제 신고할 기야. 어, 이거 썸네일, 썸네일. 야, 썸네일 빨리, 빨리, 빨리. 하나, 둘, 셋. 좋아.
보정해. 아니야, 나 보정하면 돼.
나는
언제 오는데, 엽떡이?
너가 여기서 해봐.
빨리 먹고 싶어요.
강세현 레전드.
어, 어, 잠시만.
잠깐만.
나는 왜냐면 최범규 일반인 여친이라서 가려야 되는 거야.
야, 쟤 박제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락부락입니다.
저 범규 여자친구예요.
저 임창규 여자친구예요.
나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저 범규 여자친구.
그렇
저 여- 임창규 여자친구.
저건 뭐지?
내 남자친구. 제 남자친구는 최우식이고요.
지랄하지 마.
씨가 일반인을 그 이질하고 쳐 밀었는데.
진짜?
이지랄 하면서 밀었잖아.
보셨나요? 이렇게!
이렇게 이렇게
이렇게! 이렇게!
이지랄.
네 오라버니가 박제되는 거야. 이미 스쿼드 맞아.
체리미 여러분 체리미의 실체.
나 화장 안 해서 공감이 안 돼.
체림이 진짜 작아요.
체리미 한 뼘.
없어요. 그냥 없어요.
야, 내 키 180인 거 말해 빨리.
이게 맞나?
체리미 180이면 나 2m 40.
그니까 민성이 이게 맞나?
세상에 나를 달, 담기엔 너무 커.
이러네. 네가 좁은 거 아니야?
이를 왜 담아?
아, 작은 건가?
신났다. 지금 기분이 어때요?
매우 좋아요.
심장 두근두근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. 다시 시. 기분이 어때요? 심장이 두근두근 얘기하고 하라고.
심장이 빵.
내가 물어보면 기분이 어때?
심장이 빵.
맛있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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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
아 이거 아닌가 보다. 어, 아니야?
어, 왜 아니야?
빰빰.
젓갈.
따라라라따.
착한 미니가 지금 주먹밥을 만들고 있고요. 저는 우락부락입니다.
야, 잘 먹. 야, 이거, 이거 모아서 한 번에 찍으면 안 돼.
입니다. 이것도 찍어줘, 내가 만든 거.
야, 너무 귀엽잖아.
맛있어 이거?
야,
이렇게 했으면 기본을 두 개씩 끼고 얘를 두 개씩 끼고.
어 로제 두 개 할 걸 차라리.
저 핀토상에서 안 먹을.
어묵.
나 이제 일반 먹을래.
어.
마요네즈밖에 안 나.
<laughs>